안녕하세요, 갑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몇몇 분들께서 제 영상의 댓글로 평소에 그냥 사냥하는 영상을 올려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서 말 그대로 제가 그냥 사냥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그냥 사냥하는 영상 첫 번째 시간으로 가장 기본적인 동물인 허쉬펠든의 노루를 사냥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게임 시간으로 오전 10시 14분인데 노루가 보일 때가 된 것 같은데 이게 노루 발자국이 아닐까? 아이, 레드폭스네. <laughs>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초보자분들은 웬만하면 레드폭스는 쫓아가지 마세요. 허쉬펠든에서는 너무 작고 허쉬펠든이라는 맵 자체가 나무가 워낙에 많은 곳이라서 정말 추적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도 레드폭스는 진짜 말 그대로 보이면 잡지, 제 앞에서 진짜 절 사냥해주세요 이 정도 수준으로 보이면 잡는데 제가 흔적을 보고서 쫓아가지는 않거든요. 스트레스가 좀 있어가지고 찾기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추적하지 않으시는 거를 좀 권장해 드립니다. 노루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했으니까 좀 빨리 노루가 발견이 됐으면 좋겠는데 발자국이 하나가 더 있네요. 저게 혹시 노루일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발자국이 좀 작은데 노루다. 걸어갔다고 나오는 방향으로 조금씩 이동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발자국을 발견을 하시고 나면 이제 발자국을 따라가면서 배설물이 나오기를 기다리시면 되세요. 조만간 아마 배설물이 등장을 할 것 같고요. 여기 있네요. 프레쉬. 한 6분 정도에 이곳을 지나갔던 걸로 지금 생각이 들어요. 뛰어도 상관은 없는데 fresh 상태면 사실 뛰어도 되는데 저는 별로 뛰고 싶은 생각은 없어서 그냥 걸어서 추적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발자국이 어디 갔지?
이렇게 간혹, 저기 있네요. 가다가 발자국이 사라질 때가 있어요. 내가 느끼기에요. 실제로 동물이 날아간 상황은 거의 생기지 않고요. 내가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침착하게, 아이고, 왜 안 찍혀? 침착하게 예상되는 경로를 걸어가면 다시 또 나오더라고요. 계속 fresh 상태고 지금 다른 동물들 발자국이랑 섞인 것 같은데 크기로 봤을 때는 fallow deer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혹시 딱 찍어볼까요? 뭔지? 그러네. Fallow deer네요. Fallow deer를 쫓아가도 되지만 사실 원래 제가 그냥 평소에 사냥하던 상황이었으면 fallow deer를 쫓아갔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노루를 잡겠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냥 쫓아가던 거 계속 노루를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할게요. 제 영상을 이제 요청해 주신 분들이 댓글에다가 그냥 평소에 좀 심심할 때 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무실 때 켜놓고 있겠다 이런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저야 제 영상 봐주신다고 하면 어이쿠야 원이콜 엄마 바로 앞에 있네? 끝났죠? 프레쉬였는데 이렇게 그냥 갑자기 바로 앞에서 등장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하던 말이 끊겨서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 네, 목을 맞췄고요. 와우, 레벨업도 했네요. 제가 생각하시는 게 어느 정도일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 게임 레벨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에요. 되게 영상 찍어 올리고 하니까 막 만렙 달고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만렙이 60인 걸로 제가 알거든요. 제가 아마 이제 방금 레벨업을 했으니까 이제 40레벨인가 그럴 겁니다. 노루가 너무 빨리 잡혀서 한 마리를 더 잡을게요. 어차피 길게 해도 괜찮잖아요. 그쵸? 너무 짧으면 보시는 분들이 재미없으실 것 같아가지고 한 마리를 좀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까 갑자기 노루가 튀어나와가지고 끊긴 이야기를 다시 좀 해보자면, 제 <laughs> 영상에다가 이제 일반적인 사냥 영상을 올려달라고 요청해주신 분들이 이제 많이 계셨는데, 평소에 그냥 심심할 때 보시겠다는 분들도 계셨고 주무시기 전에 틀어놓겠다는 분들도 계셨고 그랬어요. 사실 그래서 주무시기 전에 보시려면 목소리가 너무 격앙돼 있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 제가 얌전한 목소리랄까요? 좀 조용하게 지금 멘트를 하고 있는데, 보시는 분들께서 이게 어떨지 모르겠어요. 제가 멘트를 아예 안 하고 그냥 사냥 영상만 올리는 것도 괜찮을지, 아니면 제가 이렇게 그냥 평소에 동영상을 올리던 것처럼 뭐라도 중얼중얼 이야기를 하면서 돌아다니는 게 나을지, 만약에 좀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것도 좀 반영해가지고 일반적인 사냥 영상을 올릴 때는 좀 참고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는 동영상을 먼저 편집하고 목소리를 사실 후시에 넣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나중에 넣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동시에 넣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목소리가 어떻게 녹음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기도 하고요. 지금 이게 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작게 녹음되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들으시는 분들께서 한번 보시고 만약에 목소리를 넣는 게 더 좋다라고 하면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목소리 없이 그냥 사냥만 해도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렇게 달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발자국이 큰 거 보니까 fallow deer인데? Red deer? Red deer 잡을까? 아, red deer 좀 어려운데? 아닌가? 쉽나? 저 똥을 보고 결정할게요. Very old. 아, 이러면 쫓아가기 좀 싫지. <laughs> 이거 그렇지. 노루를 또 발견을 했어요.
앞에 배설물이 있는데 바로 Very old. 아, 이거 애매하다. 쫓아가야 되겠죠? 그래도 제가 노루를 잡겠다고 했으니까. 왠지 이게 웃긴 게 아까 red deer very old일 때는 되게 가기 싫었는데 <laughs> 노루가 지금 very old 뜨니까 이것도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very old면 굳이 걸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응? 뭔 소리야. 아, 또 red fox. 어? 지금 뭐가 이렇게 fallow deer 같은데. 맞았고요. 또 한 마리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또 한 마리가 있을 것 같은데. 저도 놀래가지고 갑자기 앞에 있으니까 이게 뭐야 했는데, 일단 방금 제가 사슴을 맞추기는 했는데 fallow deer였던 것 같고요. 뿔이 있었으니까. 여기 어딘데. 저기 핏자국이 있네요. 아, 시체까지 있다. 원래 사실 사냥개를 써가지고 피자국을 추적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러지 않아도 되니까 오히려 편하네요. 수컷 fallow deer였고요. 방금 꽥 하는 소리가 들렸어. Roe deer warning call까지. 제가 아까 이거 시체 찾겠다고 뛴 것 때문에 지금 노루가 반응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warning call이 들렸을 때는 일단 제가 초보자 가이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이 있던 자세에서 한 단계 낮추시는 거예요. 서 계셨으면 앉으시고요. 앉아 계셨으면 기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콜러는 계속 불어주시는 게 좋고요. 왠지 이 덤불을 지나면 보일 것 같은데. 아, 제가 지금 달리는 속도로 기어가고 있었네요. 이렇게 웅크려서 가거나 기어갈 때는 달리는 속도인지 걷는 속도인지 잘 모르겠는 경우가 있으니까 한 번씩 눌러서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저기 있죠? 빵.
노루는 워낙에 잡기가 쉬운 동물이라서 이게 목표를 하면 그냥 바로 잡네요. 이렇게 대부분. 아마 여러분들도 노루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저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잘 맞춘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대충 쏴서 맞추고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쏴서 잡고 경험치 얻고 돈 얻고 그러면 될 것 같고요.